자, 이제 법인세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몇 개 안 돼요. 법인세 나머지들은 몇 개 안 되는데 요거 아까 얘기했던 그 얘기예요. 얘는 이제 법인세에서도 뭘로 하겠어요? 이제 아까 할인 금액, 종업원에 대한 그런 할인 금액이 있다면 일단 뭐에 포함시켜라? 매출액에 포함시키고, 그죠? 걔네들을 실제로 내가 할인해 준 금액, 내가 직접 할인해 준 그 금액은 손비로 해라. 그거 똑같습니다. 근데 계열사한테 지급한 금액은 그것도 역시 비용으로 처리하는데 그거는 나의 뭐는 안 되는 거고요. 사업 내 걸 판 건 아니니까 사업 수익 금액을 구성하지는 않고 계열사한테 지급한 금액은 그냥 인건비만 되는 거죠. 인건비에 해당한다. 네, 그 얘기입니다. 그게 여기 있고 아까 저 손금 파트에 또 있겠죠. 3장에 여기 내용이 있고 여기 4장에 손금 파트에 똑같이 있습니다. 법인세랑 소득세랑 똑같은 내용으로 여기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3장에 외국 자회사에 대한 수입 배당금 입금불산이 몇 퍼센트예요? 95% 수입 배당 입금불산입 하는 거 있잖아요. 내국법인이 외국 자회사로부터 받은 수입 배당 입금불산입. 근데 그 수입 배당금 입금불산입을 제외하는 거가 특정 외국법인, 즉 다시 말하면은 특정 외국법인이라고 하는 거는 국조법상 조세 회피처에 있는 법인을 말하는 거죠. 특정 외국법인, 국조법상 조세 회피처에 있는 그런 법인을 말하는데 걔로부터의 간주 배당 금액과 아니면 걔가 실제로 배당할 수도 있죠. 아니면 배당하지 않았더라도 배당 가능 이익에 나의 출자 비율 곱한 금액만큼을 배당받으로 간주하는 거, 그런 배당 간주 유보소득하고 그 다음에 실제로 배당을 한 거하고 얘네들은 95% 수입 배당금 입금불산입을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도 이중과세 문제가 있을 수는 있잖아요. 걔네들이 조금이라도 세금을 내긴 내니까 간접 외국납세액을 계산해가지고 외국납세 공제로 이중과세를 조정하는 거잖아요. 기억나시죠? 이렇게 얘네들은 입금불산입에서 제외한다. 그러니까 입금불산입에서 제외하고 간접 외국납부세액으로 해서 세액으로 해가지고 외국납부 세액공제를 해주는데 이것도 이중과세 조정이 되지만 한도에 심하게 걸려가지고 실질적으로 이중과세 조정 혜택이 많지 않다고 그랬잖아요. 이게 확실한 거고 95%나 입금불산입 해버리는 거니까 이거는 이것도 이중과세 조정은 되지만 그렇게 크게 되진 않는다고 그랬잖아요. 이쪽은 한도에 심하게 걸린다. 기억나세요? 그러면 당연히 95% 입금세액이 좋아요? 간접 외국납세액으로 해서 외국납세 세액공제하는 게 좋아요? 전자가 당연히 좋은 거지. 전자가. 자, 그러면 문제는 우리나라는 자원 부족 국가. 자원 부족 국가여가지고 국조법에 따른 조세 회피처에 거기 이제 법인이 있어요. 특정 외국 법인이 있는데 그 조세 회피처에 있는 그 특정 외국 법인이 해외 자원개발회사인 거야.
해외 자원개발사인 거야. 그 외국 자회사가 해외 자원개발사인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 걔한테서 내가 뭘 받았어요. 수입배당. 그러면 해외 자원개발 사업을 하고 있는 외국 자회사인 거야. 근데 걔가 어디 있어 지금? 어디 있어요? 조세 회피처에 지금 있는 거예요. 그럼 걔로부터 배당을 받은 거는 이거 혜택 더 줘야 돼, 덜 줘야 돼? 더 줘야지. 그렇지. 걔네들은 다시 수입배당 익금불산입 95% 적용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예외가 생겨버린 거예요. 지금 어디에 있는데요? 지금 조세 회피처에 있는 외국 자회사인 거야. 걔로부터 배당을 받거나 또는 배당 간주 금액에 대해서는 그거에 대해서는 뭐를 적용받는다고요? 걔네들에 대해서는 이렇게 이중과세를 적용하는 거지 95% 익금불산입이 적용이 안 된다고 그랬는데, 근데 그 조세 회피처에 있는 특정 외국 법인이 무슨 사업을 하고 있는데라면 해외 자원개발 사업을 하는 외국 자회사라면 다시 95%의 뭐를 적용하겠다? 수입배당금 익금불산입 적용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해외 자원개발 사업을 하는 외국 자회사는 어디에 있더라도 조세 회피처에 있든 어디에 아니 그게 아닌 곳에 있든 어디에 있더라도 걔한테서 받은 배당은 혜택 확실하게 주겠다는 거예요. 95% 수입배당 익금불산입 적용해주겠다. 아시겠죠? 그 얘기입니다. 사장의 손금 파트는 이거는 여기는 이건 당연한 거고 1번은 아까도 얘기했던 거니까 여기 2번도 그냥 이게 상법에 따른 주식매수 선택권이 상법 몇 조에 따른 거냐에 따라 가지고 다 달랐는데 그냥 우리는 그냥 이거 구분하지 않았었거든요. 그냥 다 그동안 상법에 따른 주식매수 선택권의 행사로 인한 이익 또는 그렇게 행사로 인해 가지고 법인이 손해가 나면 그게 요건을 충족하면 그 요건을 충족하면 손금인데 그 요건이 뭐죠? 손금산입 요건이 전체 발행 주식의 몇 퍼센트 범위 내에서 부여한 거여야 되는 거죠. 10% 범위 내에서 부여했다면 손금이 되는 거잖아요. 그게 상법의 규정이 여러 규정에 따라 가지고 주식매수 선택권이 발행이 되는데 그걸 사실 구분해 놨었는데 우리 그거 사실 수업 시간에도 구분 안 했었거든요. 그냥 상법의 다른 조항에 따른 주식매수 선택권까지도 다 똑같이 몇 퍼센트 범위 내에서 전체 총발행 주식의 10% 범위 내에서 주식 선택권 등을 부여를 했다면 그러면 여전히 뭘로 인정한다? 행사했을 때에 상대방이 행사했을 때에 회사는 손해가 난 거를 손금으로 인정을 하겠다. 그래서 그게 좀 더 하나가 더 들어왔는데 어차피 우리 구분 안 했었어요, 그동안. 어차피 구분 안 했었기 때문에 뭐 굳이 따로 보시 않으셔도 됩니다. 아, 요거는 뭐 1차, 2차 다 나올 만한 건데 뭐냐면은 공동경비예요. 공동경비 같은 경우에는 법정 분담 기준까지만 손금으로 인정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법정 분담 기준이 출자를 해가지고 공동사업 하는 거냐. 그러면은 출자 비율이 법정 분담 기준이 되는 거고요. 출자에 의해서 공동사업하지 않는. 근데 사실 그게 표현이 좀 잘못됐었어요. 출자에 의해서 공동사업을 하지 않는 경우라고 하는 건 크게 아예 사업 자체를 공동사업을 하지 않는 거죠. 근데 비용은 같이 드는 거죠. 우리는 그걸 가지고 얘기를 많이 했는데 실제 그런 사람들을 어떻게 부르냐면 비출자 공동사업자라고 이렇게 불러. 그럼 표현이 출자를 하지 않는데 공동사업은 해야 되는 건가? 막 이렇게 표현이 좀 약간 애매한 거야.
그래서 이번에 어떻게 하냐면 표현 자체가 너무 비출자 공동사업이라고 하는 거는 그러면 공동사업은 하지만 출자를 안 하는 건가? 애매하니까 비출자 공동사업자 등이라고 해가지고요. 아, 여기는 그 말은 뺐다. 이거를 표현 자체도 바꿨어요. 비출자 공동사업자 이렇게 하면은 진짜 공동사업은 꼭 해야지만 되는데 출자를 안 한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니까 그게 아니라 그냥 출자를 하지 않아서 출자 같은 걸 하지 않아 가지고 사업을 하지 않는 사람을 표현하는 거기 때문에 그게 이렇게 헷갈릴 수 있으니까 등을 하나 더 집어넣더라고요. 더 헷갈린 것 같은데 아무튼 등을 하나 더 집어넣었어요. 그러니까 비출자 공동사업자라고 하는 거는 출자해가지고 공동사업을 하지 않는 사람인데 근데 뭐가 발생하는 거죠? 공동 경비는 발생하는 거죠. 그죠? 그게 대표적인 게 삼성전자랑 삼성생명이 삼성 계열사에서 삼성그룹에서 뭐 체육대회를 한다든지 삼성그룹에서 뭐 합창대회를 한다든지, 그죠? 아니면은 삼성전자하고 LG전자가 유럽에 있는 무슨 엑스포 같은 데에 참가해가지고 코리아 무슨 홍보관에서 같이 그 부스 설치해가지고 비용 막 양쪽에서 같이 들여가지고 엄청 멋있게 막 쫙 홍보관 만들어서 코리아관 해가지고 거기 딱 들어오게 해서 들어오면 거기 삼성도 있고 LG도 있고 막 이렇게 있는 거죠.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비용이 같이 발생한 거지. 삼성하고 지금 LG가 공동 사업을 하는 게 아니죠. 근데 비용은 같이 들 수 있는 거죠. 그런 것들. 그렇게 그걸 우리가 비출자 공동사업자 등이라고 이제 등 하나 더 들어갔고요. 비출자 공동사업자 등의 공동 경비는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그게 둘 간의 관계가 특수관계자냐 특수관계자가 아니냐. 자, 특수관계자였을 때는 5개죠. 5개. 4개는 정해져 있죠. 정기 매출액, 단기 매출액, 그리고 정기 총자산, 단기 총자산. 이때 총자산에는 서로가 특수관계자니까 서로가 가지고 있는 서로의 주식들을 빼고서 비율을 계산한다. 그런 얘기도 있고. 아무튼 4가지의 비율과 그다음에 그 비용의 성격에 따라서 알파 하나 더. 그죠? 그래서 만약에 그게 체육대회다 그러면은 참가 인원 비율이라든지, 그죠? 해외 광고 선전비라면 그럼 수출액 비율로 한다든지 뭔가 4개에다가 하나 더 추가할 수가 있죠. 비용의 성격에 따라서. 이 중에서 선택. 그러면서 뭐 어떻게 했죠? 선택을 하지 않으면 뭘로 한다? 정기 매출액 비율로 한다. 그죠? 선택을 하면 선택한 사람을 포함해가지고 5개 사람을 계속 적용을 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었잖아요. 기억나시죠? 자, 근데 그렇게 해서 여기에다가 이제 플러스 알파 해가지고 하나 더, 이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이 중에 선택하게 돼 있었잖아요. 그쵸? 자, 근데 정기 매출액이 없는 거야. 둘 중에 하나라도. 아, 여기서 말하는 거는 두 법인 중에 하나라도. 하나는 원래부터 있던 법인인데 이 하나는 신설법인이야.
근데 이번에 이 두 법인이 공동경비 발생해서 그럼 이 법인은 뭐가 없어? 이 법인은 전기 매출액이 없는 거지. 아니, 하나라도 전기 매출액이 없으면 전기 매출 비율을 쓸 수가 없는데 아예 그래? 아, 전기 매출액 비율이 없어? 그러면 둘 중에 선택해. 아예 이번에. 아예 이 중에서 뭐가 없다면? 전기 매출액이 없다면 직전도 매출액이 없어? 그러니까 이거는 한쪽 한 명이라도 둘 중에 하나라도 직전 매출액이 없다면 그러면 전기 매출액 비율 자체를 사용 못 하잖아요. 그러면 이거 없어. 그러면 둘 중에 하나 선택해 그냥. 그러면 당기 매출액 비율과 당기 총자산 비율. 전기 총자산 비율도 아예 빼버리는 거야. 아시겠죠? 둘 중에 선택하고 만약 선택을 하지 않으면 당기 매출액 비율로 하겠다는 겁니다. 둘 중에 선택하게 돼 있고요. 선택을 하지 않으면 당기 매출액 비율로 하겠다. 아시겠어요? 이게 원래 없었던 건데 이번에 들어온 거예요. 아예 뭐가 없다면 이렇게 넷 중에 하나가 아니라 둘 중에 하나로 해라고요. 아예 전기 매출액 둘 중에 한 법인이라도 전기 매출액이 없다면 그러면 그냥 당기 매출액과 당기 총자산 비율로 해라. 둘 중에 선택해라. 만약 선택하지 않는다면 당기 매출액 비율로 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정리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건 뭐냐면 그 공동 경비가 이렇게 조직이나 사업 등의 공동 운영이라든지 영위에 따른 손비라고 이렇게 돼 있었거든요. 공동 사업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어떤 조직이라고 돼 있었는데 그게 여기 하나 더 추가돼 가지고 자산의 공동 운영에 따른 손비까지도 공동 경비다. 조직과 사업 관련해 가지고 들어가는 비용뿐만이 아니라 자산을 공동 운영하는 데 발생하는 비용도 공동 경비의 범위에 들어간다. 공동 경비의 그 범위가 좀 더 넓어졌어요. 그동안은 조직과 사업 관련해 가지고만 공동 경비라고 했는데 자산과 관련해 가지고 발생하는 비용도 공동 경비로 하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좀 더 늘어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어차피 우리 비영리법인은 잘 공부를 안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데 이것도 뭐 좀 비영리법인 쪽과 관련된 거라서 잘 안 나오는 거라서 이 내용 자체도 모르니까 이 내용도 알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것도 좀 실무적인 거라서 그러니까 알 필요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감가상각비도 아까 이상한 무형자산 해가지고 뭐 생긴다고 그랬잖아요. 이게 뭐가 있었나 봐요. 있어가지고 이제 개인 사업자든 법인 사업자든 우리가 알고 있는 무형자산 이외에 유사한 무형자산이 생기면 그냥 기업회 기준에 따른 상각 방법을 적용해라. 만약에 신고하지 않으면 5년 동안 균등 상각하는 걸로 해라. 뭐 이런 식으로 법인세와 소득세 양쪽이 다 들어왔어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9장에 이것도 뭐 사실 부동산 투자 회사의 배당 가능 이익에 대해서 소득공제하려면 배당 가능 이익의 90% 이상을 배당을 하면은 소득공제를 해주려면 그 얘기거든요. 그때 그 배당 가능 이익의 90% 이상 할 때 배당 가능 이익에 대한 얘기인데 이것도 잘 안 보는 거죠. 실무상 중요한 거지 잘 안 보는 거니까 몰라도 되고요. 그 다음에 토지 등 양도소득에 대한 법인세 할 때, 토지 등 양도소득에 대한 법인세 할 때 그때 주택 주택 기억나요? 주택. 주택인데 주택 법인이니까 사람이 아닌데 네가 왜 주택 갖고 있다가 팔아가지고 소득이 발생해? 어? 니네는 미등기라면 40%, 등기라면 20% 세율 적용해가지고 토지 등 양도소득에 대한 법인세를 한 번 더 과세할 거야. 그거잖아요. 근데 주택이라 할지라도 다음의 주택은 토지 등 양도소득에 대한 법인세에 해당되는 주택에서 제외한다. 그죠? 그러면서 임대주택 기억나세요? 임대주택. 그러면서 뭐라고 했었죠? 그 임대주택은 몇 년 이상 임대하고 있어야 된다고 그랬죠? 10년 이상 임대주택이었었죠. 기억나시죠? 10년 이상. 그게 우리가 얘기했던 그거예요. 10년 이상 임대용으로 사용했던 주택은 토지 등 양도소득에 대한 법인세의 과세 대상이 되는 주택에서 제외했었잖아요. 기억나시죠? 거기에 하나가 들어요. 10년이 아니라 여러 요건을 충족한 6년짜리, 6년 이상. 10년 이상이 아니라 몇 년 이상 해도 되는 거예요? 6년 이상 임대주택으로 사용했던 주택의 양도도 되는데 대신 그냥 되는 건 아니고요. 그게 이런 여러 가지 요건을 충족해요. 근데 이거는 아파트는 안 되고요. 그 주택이 빌라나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냥 그 단독주택이라든지 빌라들 있죠. 아파트는 제외가 되고, 그리고 그거 말고도 여러 가지 요건을 충족하면 10년이 아니라 몇 년 이상만 되더라도 그 토지 등 양도소득 과세 대상인 주택에서 제외한다고요? 6년 이상만 돼도. 일단 뭐는 제외하고요. 아파트 제외하고, 그리고 and 추가적인 이런 요건들을 다 충족을 한 주택이라면 10년이 아니라 몇 년 이상만 임대해도 돼요. 6년 이상. 기억나? 원래 그때는 그냥 다 10년 이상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6년 이상인 것도 여러 가지 요건을 충족하면 아파트 제외하고 요건을 충족한 주택도 6년 이상만 되면 과세 대상이 되는 주택에서 제외한다. 아시겠죠? 그 얘기입니다. 그 얘기. 그래서 이 세부적인 것까지 몰라도 되고 10년 이상 임대용으로 사용했던 주택은 과세가 안 되는 거 알고 있잖아요. 근데 아파트를 제외하고 몇 년 이상 주택도 이제 요건을 충족하면 된다. 6년 이상 임대하는 것 대신 여러 가지 요건을 충족한 그런 주택도 과세 대상에서 제외되는 주택으로 이번에 포함됐다. 그렇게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건 뭐 아무튼 6월 4일 날 요거 관련된 법이 하나 통과가 될 건데 그때부터 하겠대요. 6월 4일 이후에 이렇게 하기로 했고, 그 다음에 뭐 중소기업, 중견기업에서 중소기업은 아무리 요건을 모두 충족한다 할지라도 소비성 서비스업은 중소기업이 될 수가 없거든요. 조특법상. 근데 거기에 하나가 더 들어왔어요. 두 개가. 부동산 임대업도 이제, 그러니까 이게 부동산 임대업을 한다고 해서 무조건 중소기업이 안 되는 게 아니에요. 정확한 표현은 뭐냐면 주된 업종이 소비성 서비스업이거나 주된 업종이 부동산 임대업이라면 중소기업이 될 수 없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주된 업종은 뭘로 판단하는 거고요? 그렇죠. 매출액. 매출액. 나의 전체 매출액 중에서 가장 매출액이 많은 비중이 차지하는 업종이 소비성 서비스업이다. 그러면 뭐가 안 되는 거예요? 중소기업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내가 소비성 서비스업이나 부동산 임대업을 한다 할지라도 그게 전체 매출액에서 요만큼밖에 차지 안 해. 그럼 나는 무슨 기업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나머지 요건을 다 충족하면 중소기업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나의 주된 업종이 소비성 서비스업이거나 이 소비성 서비스업이면 중소기업이 안 됐었는데 주된 업종이 부동산 임대업이더라도 중소기업 안 되고요. 주된 업종이 얘 있죠? 모든 요건을 전부 다 충족한 왜 그 기업 추진비 일반 한도 50%만 인정하는 부서 임대업을 주업을 하는 등의 여러 가지 요건을 충족한 소규모 법인 있잖아요. 걔네들도 주된 업종이 이거라면 뭐가 안 되는 거예요? 중소기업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중견기업이 안 되는 거. 요건을 다 충족하더라도 중견기업이 안 되는 거. 원래는 소비성 서비스업하고 여기 금융업은 중견기업이 안 됐었거든요. 금융업은. 근데 얘네들까지도 또 추가가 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중소기업과 중견기업 다 주된 업종이 여기에 해당되면 무슨 기업도 무슨 기업도 될 수 없는 거예요. 중소기업도 될 수 없고 중견기업도 될 수가 없는 걸로 추가가 이번에 된 겁니다. 아시겠어요? 그 다음에 개정세법 특강할 때 중소기업에 대한 졸업 기준에 대한 얘기는 중소기업 유예기간이죠. 쉽게 얘기하면 중소기업 얘는 졸업이라고 하고 그걸 유예기간이라고도 표현하는데 그게 이번에 바뀌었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사실 좀 구분을 좀 한번 해볼게요. 원래 바뀌는 게 둘로 바뀌었어요. 둘로. 어떻게 됐냐면 내가 조세특례 제한법에 중소기업이 될 수 있는 요건 세 가지가 이렇게 있거든요. 세 가지 중에서 내가 규모가 확대가 되면 셋 중에 하나라도 요건을 추가하지 못하게 됐어요. 규모의 확대, 나의 규모가 확대된 거예요. 규모가 초과된 거다. 이건 옛날 거니까 보지 말고요. 옛날 거니까 보지 말고 이게 얘네들은 옛날 것도 있는데 얘네 다 합해가지고 이거는 이미 23년도 12월 23일을 지났으니까 이걸 빼면은 얘하고 얘하고 다 똑같습니다. 우리가 중소기업 그 유예기한 따질 때에는 일반 연구개발비, 뭐 연구개발비가 일반 연구개발비도 있고 신성장 동력이라든지 국가 전략기술이라든지 이런 연구개발비도 있고 다 합해서 그냥 연구개발비 쪽 있고 그다음에 최저한세 적용할 때도 유예기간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게 이제 구분해 놓은 이유는 요 1번 때문에 그렇고 1번은 이게 신성장이라든지 국가전략기술 연구개발비하고 통합투자세액 공제할 때의 중소기업 유예기간은 1번이 들어가고 나머지 일반 연구개발비하고 최저한세는 1번이 여기 1번이 안 들어가가지고 둘 구분했는데 1번을 빼면 똑같아요. 그러면 1번 여기 이거 1번을 빼버리면 이거 이미 지나버렸으니까 얘를 지워버리면 모든 중소기업 유예기간은 어떻게 되느냐 이제 두 가지로 나눠지는 거예요. 얘를 빼버리면 이건 이미 지났으니까 얘를 빼버리면 어디에든 최저한세든 연구개발 어떤 연구개발비든 연구개발비든 통합투자세액공제에서도 중소기업 얘기가 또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거든지 간에 중소기업 유예기간이 이제 똑같은데 그게 두 가지예요. 두 가지. 뭐냐면 중소기업 내가 원래 중소기업이었는데 내가 규모가 확대돼 가지고 중소기업 요건을 추구하지 않게 된 거야. 두 번째는 뭐냐면 나는 그대로인데 중소기업 기본법 시행령이 개정돼 가지고 나는 그대로인데 그 시행령이 이 시행령이 개정돼 가지고 중소기업 요건이 축소가 돼 버린 거야. 나는 그대로인데 내가 확대된 거 아니거든. 나는 그대로인데 얘가 개정돼 버려 가지고 내가 중소기업 요건을 충족하지 않게 된 거야. 지금 무슨 말인지 이해되세요? 이게 두 가지로 나눠지는 거예요. 얘는 시행령은 그대로 있는데 내가 규모가 확대가 돼가지고 요건을 충족하지 못한 거냐? 아니면 나는 그대로 있는데 얘가 개정이 돼가지고 이 요건이 낮춰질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시행령이 개정돼 버리는 바람에 내가 요건을 충족하지 못할 수가 있는 거죠. 이게 둘이 나눠져 가지고 졸업 유예 기한이 달라요. 유예기한이 다릅니다. 그래서 나는 가만히 있는데 그 중소기업 기본법 시행령이 개정이 돼버려 가지고 내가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게 돼버린 거야. 이거는 지금 작년이랑 똑같아요. 그렇게 된 과세연도와 그 다음 과세연도 개시로부터 몇 년이요? 3년. 걔는 똑같아요. 여기서 이 3년은 당연히 그 연도와 그 다음 과세 개시로부터 3년이니까 총 4년, 총 4년인 거죠. 여기서 말하는 3년은 그렇게 된 그 과세 연도와 그 다음 과세연도 개시일로부터 3년간이에요. 걔는 작년에도 그랬잖아요. 똑같아요. 얘는 똑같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똑같아요. 이거나 이거나 똑같습니다. 이게 작년에는 어떤 경우든지 간에 내가 규모가 확대가 되든 아니면 나는 가만히 있는데 시행령이 개정돼 가지고 내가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든 규모가 확대돼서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든 나는 규모는 그대로인데 시행령이 개정돼 가지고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든 다 똑같았단 말이죠. 근데 이번에 개정된 거는 뭐만 개정됐냐면 규모의 확대로 인해 가지고 요건을 충족하지 못했을 때만 중소기업 유예기한이 확 늘어난 거예요. 뭔 얘기인지 이해되세요? 이거를 이제 그 개정세법 특강할 때는 그렇게 자세하게 안 나왔다. 시행령을 보니까 구분이 딱 돼 있는 거예요. 시행령 안을 보니까 구분이 돼 있어서 내가 규모가 확대에 대해서 요건을 충족하지 못한 거냐, 나는 그대로 있는데 시행령이 개정돼 가지고 요건을 충족하지 못한 거냐, 둘로 나눠져 있다는 거죠. 법이 개정돼 가지고 내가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면 그대로입니다. 그렇게 된 과세연도와 그 다음 과세연도 개시일로부터 3년간은 계속 뭐를 적용하는 거죠? 계속 중소기업으로 보는 거고요. 내가 규모가 확대가 돼가지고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면 입에 바뀐 거죠. 그렇게 된 과세연도와 그 다음 과세연도부터 몇 년이요? 그 다음 과세연도부터 5년. 그리고 코스피 코스닥 상장 중소기업은 몇 년? 7년. 7년. 그러니까 총 6년, 8년인 거죠. 그러니까 그 연도까지 포함한다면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기간이 확 늘어난 거예요. 근데 그게 둘로 이렇게 나눠진다는 거죠. 이게 둘로 이렇게 나눠지는 거예요. 다. 여기 1번 빼면 그냥 다 똑같습니다. 아시겠죠? 둘로 이렇게 구분해 1번 때문에 둘로 구분했는데 여기 이기 때문에 옛날 것 때문에 둘로 이렇게 구분해 놨는데 이거를 이미 지난 거니까 빼버리면 똑같아요. 똑같아요. 어떤 중소기업 유예기간이라도 이제 똑같습니다. 둘로 나눠지는 거예요. 둘로 나눠진다는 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법인세 이제 납세 절차. 아, 이거 개정세법 특강할 때 얘기했던 건데 공시대상 기업 집단의 중간예납 계산 방법. 공시대상 기업 집단이면 그 기업 집단의 모든 계열사의 자산을 전부 다 합해가지고 몇 조 이상? 5조 이상이면 공시대상 기업 집단. 그죠? 그게 10조 이상이면 상호 출자 제한 기업 집단 이렇게 부르죠. 다 이제 대기업인데 10조 이상이면 완전 진짜 진짜 대기업. 그죠? 그리고 5조 이상이면 공시대상 기업 집단이라고 해가지고 그냥 대기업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죠. 근데 얘네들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이거 개정세법 특강 때 얘기했는데 얘네들 중간예납세액 계산하는, 원래 중간예납세액은 직전 사업연도의 산출세액 기준으로 계산하는 방법과 해당 중간예납 기간의 실적을 기준으로 계산하는 방법 중에서 원래는 선택하는 거죠. 선택하는 건데 공공시대상 기업 집단은 이제 둘 중에 뭘로만 하라고 했어요? 둘 중에 해당 중간예납 기간의 실적을 기준으로만 중간예납세액을 계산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그죠? 근데 이게 공공시대상 기업 집단이 막 이렇게 이게 지금 이게 하나의 이제 대기업 계열사들만 이렇게 있거든요. 그럼 얘네들은 중간예납세액 계산할 때 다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지금? 해당 중간예납 기간의 실적을 기준으로 해야 되는데 누구를 뺀다고 돼 있었냐면 이렇게 뺀다고 돼 있었거든요. 누구는 만약 저 안에 중소기업 규모법인은 제외한다 이렇게 표현했거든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중소기업 규모법인은 제외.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얘네들이 대기업이잖아요. 그럼 여기 중에 요 법인 하나가 우리 중소기업의 요건을 모두 충족하는 거야. 그런데 중소기업이 될 수 없어요. 얘네들은 다 삼성의 계열사잖아. 근데 그 계열사 중에 하나는 굉장히 작을 수 있죠. 아무리 작더라도 삼성 계열사들은 뭐가 아예 될 수가 없어요. 중소기업이 될 수는 없습니다. 원래 중소기업은 그런 상호출자 제한 기업 집단이라든지 공공시대상 기업 집단에 속하지 아니해야지만 돼요. 근데 그건 당연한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 규모는 이 회사 규모 자체는 작을 수 있지만 얘네도 그래도 삼성이잖아. 그죠? 그럼 얘네들은 뭐가 될 수 없는 거죠? 얘는 중소기업은 될 수 없는데 중소기업의 요건을 충족할 수 있죠. 근데 그 시행령에서 명확하게 어떻게 했냐면 아까 제가 중소기업의 요건은 세 가지가 있어요. 응? 매출액, 총자산, 종업원수. 그 세 가지의 규모 요건을 일정 매출액 이하, 일정 자산 금액 이하, 종업원수도 일정 종업원수 이하여야 이 세 가지 요건을 모두 충족하면 중소기업의 요건을 충족하는 건데 대통령령으로 어떤 요건이라고 했냐면 중소기업 요건 중에서 매출액만. 종업원수라든지 자산은 따지지 않고요. 얘가 매출액이 무슨 요건을 충족한 거예요? 중소기업은 될 수 없지만 중소기업 매출액 요건을 충족한 거죠. 시행령에서 매출액만. 중소기업 요건 중에서 매출액 요건을 충족하는 거라면 얘는 그러면 중간예납세액 여전히 어떻게 할 수 있어요? 둘 중에 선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죠. 얘는 원래 공시대상 기업 집단은 나머지는 전부 다 뭘로만 해야 되는데요. 다 지금. 나머지는 전부 다 해당 중간예납기간의 실적을 기준으로만 해야 되는데 얘는 뺀다고 했으니까 얘는 뺀다고 한다는 거는 얘는 여전히 원래 원칙대로 둘 중에 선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둘 중에 선택할 수 있다. 그걸 시행령에서 어떻게 했냐면 중소기업의 어떤 기준만 딱 했다고요? 매출액 기준으로만. 그래서 법인세 중간예납 계산 방법 합리화 적용 제외, 즉 해당 중간예납 기간의 실적 기준으로만 하지 않아도 되는, 아무리 공시당 기업 집단에 속하는 법인이라 할지라도 그런 법인은 누구냐? 중소기업 기본법 시행령의 별표 1에 따른 매출액 기준을 충족하기만 하면 된다. 매출, 별표 1, 별표 2, 별표 3이 있는데 그게 하나는 매출액 기준, 하나는 총자산 기준, 하나는 종업원수 기준인데 이게 매출액 기준이에요. 매출액 기준만 충족한다면 그러면 아무리 공공시대상 기업 집단에 속한다 할지라도 걔는 뭐하고 뭐 중에 선택을 할 수 있다. 그렇죠? 직전 3년도 산출세 기준으로 할 수도 있고 해당 중간예납 기간의 실적 기준으로 할 수도 있고. 뭔 얘기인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시행령에서 그렇게 이제 표현해 놓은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이것도 법에서 얘기했던 건데 직전 연도에 기부금 영수증 발급 합계 금액, 발급 직전 연도에 기부금 영수증을 발급한 금액이 일정 금액을 초과하면 그 일정 금액 자체는 이제 시행령에서 정하기로 한 거죠. 그거를 초과하는 그런 법인은 뭐를 꼭 발급해야 된다? 전자기부금 영수증을 발급을 해가지고 언제까지 발급하라고 했죠? 다음 연도 1월 10일까지 해가지고 발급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 그렇게 발급해야 된다. 전자기부금 영수증을 발급해야 된다. 근데 그 금액을 이제 여기서 정했는데 시행령에서 얼마를 정했어요? 3억이라고 정했어요. 딱 3억이라고 이렇게 표현했어요. 정확히 3억 이상의 금액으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금액을 초과하는 법인은 3억 이상의 금액으로서 대통령으로 정하는 금액을 초과하는 법인은 전자기부 영수증을 발급해야 된다. 다음 연도 1월 10일까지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했는데 3억 이상의 금액으로서 대통령으로 정하는 금액을 딱 얼마로 그냥 해버렸어요. 딱 그냥 3억이라고 그냥 했어요. 결국에는 얼마를 초과하면 되는 거죠? 3억을 초과하는 법인 이렇게 된 겁니다. 3억을 초과하는 그러한 법인이거나 그런 자라면 전자기부금 영수증을 발급해야 된다. 비영리 법인 쪽은 그렇게 뭐 중요하지 않은 거니까. 그리고 연결법인도 그렇게 뭐 중요하지 않은 겁니다. 내용들은 다. 뭐 당연한 것들이 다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원래 우리 법인세 산출세액은 법인 산출세액이 각 사업연도 소득에 대한 법인 산출세액과 토지 등 양도 소득에 대한 법인 산출세액과 그다음에 미환류 소득에 대한 법인 미환류 소득, 그게 이제 투자 상생 협력 촉진을 위한 과세 특례가 미환류 소득에 대한 법인세잖아요. 우리 그냥 일반적인 개별 법인의 법인세는 세 개를 합한 금액을 법인세로 했잖아요. 근데 연결해 가지고 했을 때에는 그게 이게 사실 이게 곧 없어질 거라고 해가지고 이걸 곧 없앨 거라고 해가지고 요것만 이렇게 이것만 법인세 연결 법인세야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게 이제 안 없앨 건가 봐요. <laughs> 그래서 이제 곧 없앤다고 해가지고 빠져 있었는데 안 넣었거든요. 근데 계속 살아 있으니까 그냥 다시 집어넣었어요. 얘까지 포함한 금액이 다행히 이제 들어갔어야 되는 거죠. 그동안 없앨 줄 알고 그냥 빠져 있었던 건데 걔를 다시 포함을 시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됐습니다. 나머지들은 뭐 이렇게 중요한 내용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것도 뭐 분할도 뭐 이렇게 중요한 내용은 아니에요. 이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기 때문에 정리하시면 됩니다.